역시 크고 굵은 게 짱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비 고릴라포드 파이브 케이 unboxing 및 구매 방법, 그리고 왜 꼴랑 일 킬로그램짜리 카메라 kit을 사용하면서 왜 조비 고릴라포드 쓰리 케이에 만족하지 못하고 파이브 케이까지 사게 되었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s up, everybody? 안녕하십니까, 수천도입니다. 유튜버들이 애용하는 장비 중 삼각대 면에서는 이 조비 고릴라포드가 있을 것입니다. 우선은 크기가 작고 가벼우며 사용자들이 들고 다니며 촬영을 하기에도 매우 적합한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삼각대 자체의 키는 작지만 높은 곳에 매달아 촬영이 가능하기에 휴대성과 활용성 모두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저는 카메라 바디와 렌즈 그리고 마이크까지 넉넉 잡아 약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 카메라 kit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비 고릴라포드는 삼 케이를 사용하여 구매하였습니다. 구매할 당시에는 뭐 일 킬로그램 kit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삼 킬로그램만 견딜 수 있는 쓰리 케이 정도만 된다 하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삼 케이 제품을 구매하였었습니다. 아, 여기에서 조비 고릴라포드 뭐 일 케이, 삼 케이, 오 케이 뭐 숫자 K의 의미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삼 케이는 삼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 있단 말이고 오 케이는 오 킬로그램, 일 케이는 당연히 일 킬로그램이겠죠. 이렇게 조비 고릴라포드가 견딜 수 있는 무게 자체를 알아보기 쉽도록 네이밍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조비 고릴라포드가 다른 건 정말 괜찮은데 한 가지 치명적인 게 내구성이 정말 엉망입니다. 제가 요놈을 사용한 지는 약 일 년 정도가 되었는데요. 뭐 처음부터 유튜브용으로 구매했던 건 아니고, 아, 처음에는 여행을 다니며 사진을 찍기 위해서 샀던 모델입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유튜브에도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요게 다 좋은데 딱 하나, 내구성 면에서는 정말 엉망입니다. 뭐 정확히는 한 사용한 지 한 사 개월, 오 개월째부터 내구성에 문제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조금만 사용한다 하더라도 관절이 깨지거나 관절의 금이 간 부분을 쉽게 발견을 할 수가 있고요. 그것들의 일환으로 이제 관절 내에 부드러움이라고는 찾을 수가 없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냥 힘을 별로 주지도 않았는데도 휙휙 돌아가는 게 느껴지시죠? 그 이유는 이 부분에 금이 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특정 부분에는 이미 강력 본드로 붙여버린 부분도 있습니다. 그냥 안 돌아가더라도 우선은 안정적으로 쓰는 게 더 낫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조비 고릴라포드의 제일 큰 장점인 이 관절부를 포기를 하고 그냥 본드로 붙여버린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고릴라포드 쓰리 케이 같은 경우에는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 카메라 kit을 설치해서 땅에 놔두는 것만 하더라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곳에 매단다는 건 현재로서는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파이브 케이를 추가 구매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이버에 검색을 해봤더니 한국에서는 최저가가 약 이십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너무 비쌌습니다. 그래서 아마존으로 눈을 돌리게 되었고 약 일주일간의 잠복 끝에 백십 달러 딜이 떠서 냉큼 구매를 했습니다. 요즘은 미국 아마존에서 한국까지 직배송 해주는 거 알고 계시죠? 해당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약 구 불에 한국까지 직배송을 해줬습니다. 뭐 다른 배송지를 이용하면 조금 더 저렴하게 배송을 시킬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결제부터 배송까지 한 번에 처리를 할 수 있는 아마존 직배송이 좀 더 편의성이 높게 느껴졌었고, 추가적으로 배송에 문제가 생긴다 하더라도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 입장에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새 물건을 바로 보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믿음직한 아마존 직배송을 이용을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아마존으로부터 배송이 온 조비 고릴라포드 파이브 케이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처음부터 어쩌면 파이브 케이로 구매하는 게 진짜 이중 지출을 막을 수 있는 현명한 방법인 것 같아요. 자, 의미 없는 설명서. 쫙. 후. 와. 역시 크고 굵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딱 잡았는데 안정감 자체가 느낌이 다르네요. 와, 정말 장난 아닙니다. 와, 다리도 굉장히 뻑뻑해요. 뭐 물론 제 쓰리 케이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조금 뻑뻑했지만 나중에 쓰다 보니까 좀 물렁해지던데 이것도 똑같이 그렇게 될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손에 들어가는 힘 자체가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쓰리 케이와는 비교가 안 됩니다. 제 기존에 쓰던 쓰리 케이와 비교를 해보면 크기 면에서도 굉장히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이제 카메라 앵글을 조금 바꿔서 두 제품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녀석이 파이브 케이, 이 녀석이 기존에 사용하던 쓰리 케이입니다. 쓰리 케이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구형 모델을 사용했기 때문에 조금 색깔이 다릅니다. 신형부터는 이렇게 검은색과 붉은색의 조화로 이렇게 나와 있고, 구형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흰색의 고무 바킹이 되어 있습니다. 색깔 면에서는 확실히 신형이 조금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네요. 하나하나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관절의 개수. 예, 관절의 개수는 똑같이 양쪽 다 열 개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관절 자체의 크기가 파이브 케이가 훨씬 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높이도 이렇게 차이를 보여주게 되네요. 그리고 볼 헤드 같은 경우에는 조비 고릴라포드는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 한 부분으로 돌리면 이제 좌우로 돌아가는 이렇게 회전하는 휠도 구속이 풀리고 윗부분의 볼 헤드도 구속이 풀리는데 반면 파이브 케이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두 부분으로 나눴습니다. 큰 레버를 돌리면 예상하다시피 볼 헤드가 회전을 하면 움직이게 되고, 작은 레버를 풀어보면 회전, 회전구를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디테일하게 컨트롤하기에는 파이브 케이가 훨씬 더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메라와 연결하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쓰리 케이 같은 경우에는 원터치로 이제 넣고 빼고가 가능해요. 사실 이게 굉장히 편하긴 편하거든요. 카메라를 다시 뭐 이제 가방 같은 데 넣을 때는 조비 고릴라포드와 분리를 해야 되는데, 그럴 때 사실 이 퀵 릴리즈가 굉장히 편합니다. 보시면 자, 뭐 버튼만 누르면 쏙 빠지죠. 이게 굉장히 편한데 파이브 케이로 넘어오면서는 이런 식으로 똑같이 밸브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레버를 풀어줘야지만이 이렇게 슬라이딩 형태로 해서 빠지게 되어 있어요. 보통 삼각대들이 이런 형태로 많이 되어 있죠. 왜냐하면 이제 무거운 카메라일수록 사실 이 퀵 릴리즈는 실수로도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불안하긴 불안하거든요. 근데 이제 파이브 케이용 모델은 말 그대로 무거운 디에스엘알을 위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카메라와 연결하는 어댑터와 삼각대 연결부조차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쓰고 풀고 쓰기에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긴 들어요. 하지만 이제 안정성 면에서는 역시나 파이브 케이가 쓰리 케이보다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카메라와 연결하는 이 브라켓의 장착 방법을 보면 예전 쓰리 케이 같은 경우에는 동전이 있어야지 이 부분을 확실하게 돌려 체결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요번에 구매한 파이브 케이 같은 경우에는 동전으로도 돌릴 수가 있지만 추가적으로 이렇게 레버가 있기 때문에 레버로 돌려도 카메라와 단단하게 브라켓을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도 면에서도 확실히 파이브 케이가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말할 필요도 없이 관절부의 뻑뻑함은 뭐 새 거인데다가 파이브 케이이기 때문에 요 녀석이 훨씬 더 뻑뻑하네요. 아, 이 여자분들이 쓰기에는 조금 힘이 많이 들어갈 것 같다는 느낌도 살짝 드네요. 정말 어우 정말 관절이 정말 뻑뻑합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지 스스로의 무게도 못 견딥니다. 보, 보셨죠? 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내구성이 엉망이기 때문에 마이크로 크랙들이 간 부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뭐 튼튼한 쪽 다리는 괜찮은데 좀 약한 쪽 다리는 <laughs> 이런 식으로 지 무게도 못 이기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안정성 면에서는 파이브 케이가 훨씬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비 고릴라 포드를 선택하기 위해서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드리자면 처음부터 그냥 파이브 케이를 구매하세요. 쓰리 케이도 뭐 예를 들어서 오백 그램대, 오백 그램 이하의 카메라에서는 충분히 쓸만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 관절의 내구성 면에서는 정말 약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최고 단단한 등급인 파이브 케이를 구매하시는 것이 이중 지출을 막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카메라를 살 때 삼각대는 카메라의 십분의 일 정도 가격은 투자를 해야 된다고. 저는 그 얘기가 어느 정도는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싼 여러분의 장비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그리고 이중 지출을 막기 위해서라도 처음부터 조비 고릴라 포드를 구입하실 때는 그냥 비싼 파이브 케이를 구매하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조비 고릴라포드를 활용해서 어떤 일을 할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다음 영상 또한 기대가 된다면 구독하기 누르고 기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